네, 안녕하세요. 닥터봉의 봉TV 배우 겸 가수 홍승범입니다. 오늘 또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드시고요. 네, 그냥 소리 없이 그냥 제가 먹는 방식으로 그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게 오늘 점심 드시고요. 비가 오는데 여러분들 기분은 아주 상쾌한 오늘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튀김, 튀김, 그 다음에 순대, 간, 꼬마김밥, 떡볶이 이렇게 해서 다 준비를 했습니다. 어묵까지. 이제 그냥 조용조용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간. 간을 떡볶이 국물에 이렇게 찍어 먹으면 맛있어요.
어? 알바 왜? 창호 두고 왔니?
요거는 이제 고구마 튀김.
좋은 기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순대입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죠? 살짝 간장 찍고, 이게 저희 꼬마김밥 안에 4가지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떡볶이하고 어묵이랑 같이 먹으려고요. 여기 간을 <clears throat> 언제 손님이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빨리 먹어야 됩니다. 이거 오징어입니다. 안에 오징어 보이세요? 굉장히 두툼하죠? 김말이.
이 노래 어떻게 들었어요?
시원해요.
9점입니다. 자, 임영웅이 거의 막다른 골목에 몰려 있습니다. 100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자, 그렇다면 부를 노래 어떤 노래입니까?
금잔디 선배님의 엄마의 노래.
네.
엄마의 노래.
요게 만두. 안에 당면이 들어가 있고요. 저는 간장을 좀 찍어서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주 맛있는 점심 되세요. 저희 가게 또 와주세요.